여성들을 위한 이해되는 조경 적산 공식 세 번째, 백호 로더입니다. 백호는 하향 굴착에 유용합니다. 조경에서는 분을 뜰 때 유용합니다. 로더는 상향 굴착에 유용합니다. 모래, 자갈 등을 적재할 때 사용됩니다. 백호는 버킷의 용량에 따라서 종류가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6W입니다. 06이라고 불립니다. 버킷의 양이 0.6 세제곱만큼 담을 수 있습니다. 뒤에 W는 타이어식을 나타냅니다. 크롤러식은 LC로 나타냅니다. 현장에서는 무한궤도 크롤러를 계다 장비라고 부릅니다. 지반이 연약한 곳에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크롤러 형식이고 0.8 루베, 0.8은 버킷의 용량이 0.8 세제곱을 나타냅니다. 조경에서는 루베, 해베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해베는 제곱 미터, 루베는 세제곱 미터입니다. 그래서 가로, 세로, 높이가 모두 1, 1, 1 되는 것을 1루베, 1루베라고 부르고 10, 백호 10이라고 불리워집니다. 백호 10은 1700에서 1800kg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아주 큰 장비입니다. 백호는 버킷의 용량에 따라서 나누어지고 1 세제곱은 10이라고 불려집니다. 이동 방식에 따라서 크롤러는 LC, 타이어식은 W로 나타냅니다. 백호와 로더의 시간당 작업량입니다. 시간당 작업량 공식은 초, 백호와 로더는 버킷을 움직여 일을 하기 때문에 초, 시간 단위가 초입니다. 그리고 버킷의 양, 용량과 개수, 토량 환산계수, 효율, 특히 토량 환산계수는 자연 상태인지 흐트러진 상태인지 잘 읽어보고 L분의 1인지 1인지를 잘 판단하셔야지 됩니다. CM값, CM값은 백호는 CM값이 문제에서 그대로 주어집니다. 그러나 로더는 CM값을 계산해야지 됩니다. 로더의 CM값, 로더의 CM값은 ML 더하기 T1 더하기 T2입니다. M은 바퀴의 형태가 타이어식인지 크롤러식인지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타이어식이면 1.8초 외우셔야지 됩니다. 크롤러식, 무한궤도식은 2초입니다. L은 로더는 버킷을 위, 아래 움직여서 일을 하기 때문에 다른 작업하는 곳으로 옮기려면은 후진, 전진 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그 움직이는 거리 편도 8m. 그래서 외우셔야지 됩니다. 더하기 T1. T1은 버킷에 담는 시간입니다. T2는 기아 변속 시간 14초를 나타냅니다. 1.8초, 2초, 8m, 14초 외우셔야지 로더의 CM 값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로더와 백호의 시간당 작업량, 시간당 작업량은 둘 다 버킷을 갖고 있습니다. 버킷을 움직여서 시간을 계산하기 때문에 단위가 초입니다. 그리고 버킷의 용량 Q, 그리고 계수 K입니다. 그리고 흙의 계수 자연 상태이면 L분의 1, 흐트러진 상태이면 L값 그대로 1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효율, 작업장의 토양의 상태라든지 기계, 작업자 여러 가지 이유로 1보다 적은 0.8, 0.9 이렇게 작업 효율이 주어지게 됩니다. 백호는 CM값이 문제에서 그대로 30초, 25초 주어지고 로더는 타이어식인지 크롤러식인지에 따라서 M값 그리고 로더는 버켓이 아래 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다른 작업을 할 때는 후진이든 전진이든 해야 됩니다. 이 거리가 8m입니다. 그래서 L값 8m, 그리고 버킷을 담는 시간 T1 더하기 기아 변속 시간 T2 모두 계산하셔야지 CM 값이 계산이 됩니다. 버켓을 가진 시간당 작업량을 구할 때는 3600초 곱해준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